어, 상대방 무기를 앞에다 달아놨는데? 오케이, 부서졌고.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슈퍼탱크 대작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보는 탱크가 제 탱크이고요. 탱크의 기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일단 격납고로 이동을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A 버튼은 일단 그냥 대포, 자, 조절해서 B 버튼은 따발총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그리고 C 버튼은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제 탱크의 기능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전투 상대 찾기를 한번 해봐서 어떤 탱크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죠. 띠띠띠띠 티유라는 분이고, 음, 일단 공격을 눌러주고요. 자, 일단 조금 눌러서, 어! 자, 어, 예, 예, 그런, 그런 공격 아니야, 예, 위험하다, 위험하다. 자, 어, 전진하고 있어요. 자, 상대방 바퀴 부서졌어요. 나이스. 자, 덤벼, 덤벼, 덤벼. 대포도 받아라. 오케이. 상대방 지금 바퀴 없죠? 아무리 높여봐도 소용없다. 어, 나도 바퀴 없어졌네? 자, 나도 좀 낮춰서. 자, 어, 상대방의 에너지 없고, 나이스, 이겼죠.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어, 보급도 줘요. 자, 이기면 보급품 바로바로 열어주고요. 오케이, 좋았고. 자, 다시 한번 전투 상대 찾기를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내 바퀴를, 어, 뭐야, 상당히 길다란 탱크가 나타났어요. 자, 일단 좀 올려주고, 자, 각도를 좀 올려서, 자, 어, 상대방 무조건 전진. 좀 낮추고, 오케이, 바퀴 부서졌죠. 이러면은 내가 이긴다. 상대방 바퀴 벌써 부서졌어요. 자, 전진, 전진. 전진하면서 대포 부서지면 내가 그냥 이기는 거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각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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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도. 안 돼, 안 돼, 안 돼. 각도, 각도, 각도. 오케이. 상대방 대포를 죽여야 된다. 오케이. 상대방 대포 부서졌죠. 나이스. 자, 각도 올려서 한 대 더. 예! 부서져! 부서지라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또 승리. 자, 이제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감이 완벽히 잡히셨나요? 나의 바퀴는 보호하고 상대방의 바퀴를 부수고 무기를 먼저 부숴서 상대방을 박살내는 게임이죠. 확인. 어, 보급품 또 열어주도록 하고요. 뭐가 나올지. 어, 전기톱? 자, 다시 한번 또 전투 상대 찾기를 해주고요. 어, 뭐야? 이거 좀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자, 상대방 굉장히 강력해 보여요. 나보다 무기도 많은 것 같고. 자, 오케이. 자, 멀리서 공격을 해주고 각도를 좀 더 높여서. 오케이. 상대방 지금 피 하나도 안 달긴 했지만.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 뭐야, 뭐야. 자, 뒤, 뒤로, 뒤로, 뒤로 후퇴. 상대방이 너무 강해 보인다. 후퇴, 후퇴, 후퇴. 자, 대포도 던져주고. 봉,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상대방 일단 바퀴를 부숴야 되는데. 자, 뒤로 조금씩 도망가면서. 어, 내 바퀴 부서졌다. 어, 다 부서졌는데 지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살려주세요. 아, 상대방 근데 이거 밸런스, 아, 너무 강한 적이었어요.
어, 이거 너무하는데? 아, 죽는 걸 볼 수밖에 없어요. 아, 처음으로 패배. 자, 새로운 탱크를 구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켓에 들어가갖고, 아, 어떤 탱크가 좋아 보이냐면, 자, 어, 여기 보면은 폭주기관차 굉장히 많은 분들이 다운로드를 했기 때문에 이분 거를 한번 바로 다운로드를 해보도록 하죠. 자, 다운로드를 한 다음에 격납고로 들어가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눌러서 폭주기관차를 한번 클릭을 해주게 되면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이 탱크가 잘 굴러가는지. 자, 오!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공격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럼 이 탱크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귀를 눌러주고, 자, 밖으로 나가갖고 상태 전투 찾기. 자, 공격. 어, 상대방 탱크가 지금 뭔가
난감하네.
움직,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공격, 공격, 공격. 어, 자, 일단 눕혀주고. 자, 상대방 탱크 제대로 못 움직여요. <laughs> 자, 못 움직이지. 자, 이렇게 잘못 만들면 탱크가 움직이지, 제대로 못 움직이니까 제대로 만드셔야 돼요. 아, 어, 그냥. 오, 좋아, 좋아, 좋아. 강력하죠. 자, 확인. 보급품도 열어주고요. 굉장히 강력한 나의 탱크. 자, 또 한번 상대방께 해주도록 하고요. 오, 상대방 이번에는 좀 강력해 보이는데? 자, 일단은 다시 올려서, 최대로 올려서. 아, 안돼, 안돼, 안돼. 어, 상대방 무기를 앞에다 달아놨는데? 오케이, 부서졌고. 자, 자, 가자. 나를 도와주는. 오케이, 상대방 지금 바퀴 다 부서진 것 같아요. 못 움직이지. 나이스! 가자! 호호! 폭격, 폭격! 죽어라, 죽어라! 낮추고 마지막 일격을 파파파! 오케이, 또 승리. 보급품 열어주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기고 있죠. 지금 연료가 육백삼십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많이 할 수는 없어요. 이 연료가 다 들게 되면은 더 이상 전투를 못하니까 기다려야 돼요. 그럼 또 다음 경기 가보도록 하죠. 어, 상대방 요번에 뭔가 부실해 보이긴 하지만, 자, 그래도 조심해야죠. 자, 어, 뭐야, 뭐야. 아, 일단 더 높여, 더 높여. 어, 내 무기 좀 너무 맞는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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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도망, 도망, 도망. 몸빵해, 몸빵해. 보병들 몸빵하라. 보병들 몸빵하라. 보병들 몸빵하라. 그렇지. 나이스. 상대방 바퀴 먹어서졌고요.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또 한번 승리 확인. 오, 이 탱크 마음에 드는데 역시 다운로드를 많이 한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오, 좋아, 좋아. 이렇게 하면서 가서 업그레이드도 좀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 돌아가게 되면은 일단 업그레이드도 가능해요. 자, 이렇게 넘기면 어, 여기는 업그레이드 할 게 지금 없고, 자, 휠로 가볼까요? 휠에 어, 이런 업그레이드 가능하니까 업그레이드 해주고, 어, 요것도 바퀴가 굉장히 멋있어 보이니까 캐터필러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무기도 업그레이드, 스파이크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좋아. 아머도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업그레이드하는 비용이 얼마 안 드네요. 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나이스.
오케이, 칠 레벨. 오케이. 그리고 요것도 업그레이드. 좋아 좋아 좋아. 요것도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도록 하고요. 오케이. 자, 요것도 업그레이드. 벌써 칠 레벨이 됐어요. 나이스. 자, 또 다른 탱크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 또 다른 탱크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까요? 음, 어, 제일 왼쪽에 있는 거 멋있어 보-, 오, 세 번째 것도 멋있어 보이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어, 굉장히 많은 탱크들이 있죠. 이 중에 다운로드를 좀 많이 받은 거를 받아보도록. 어, 요거 좀 특이한데? 어, 요거 구입을 하고, 자, 다시 경납고로 들어가갖고 요거를 삭제를 해주고요. 새로운 탱크 만들기를 한 다음에 이걸 눌러서 블러 블랙 레인이라는 분이 만든 탱크를, 아, 요건 사용할 수 없다고 뜨죠. 요런 식으로 사용할 수 없는 탱크는 나중에 무기를 사갖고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캠페인 모드로 들어가서 한번 퀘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상 블러프 에피소드 일에 십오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어둠의 정찰 때 상대방 탱크를 이기면 되겠죠? 자, 일단은 시작. 공격 시작을 해주고요. 오케이, 다시 무기 올려주고 세 마리 한꺼번에 바바박. 약간 어, 힐을 할 수 있는 탱크인가? 왜 어, 십자가 마크 있지? 오케이. 요런 식으로 미션도 할 수가 있으니까 미션도 꼬박꼬박 해주면 굉장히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 전투 찾기를 해갖고 어려우신 분들은 요 미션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전초기지를 섬멸하라. 정찰대를 신문해보니 전초기지가 이미 세워졌다고 한다. 전초기지를 파괴하라. 자, 파괴하러 가보도록 하죠. 어, 저 녀석은 못 움직이는 탱크인가? 어, 앞쪽에, 앞쪽에서. 앞쪽에서 공격. 일단 가자, 가자, 가자. 느리게 가자. 어, 앞에 부숴주고. 오케이, 보병들도 죽여주고요. 비겨, 비겨, 비겨. 자, 받아라. 자, 일단은 상대방의 탱크가 어, 부서졌다. 나이스. 오케이, 또 승리. 자, 보급품 지급 완료했고요. 다시 한번 또 캠페인 가보도록 할까요? 자, 이번에 평원의 도살자 물자 수송단이 블러프의 기동대에게 습격을 받았다. 보급로를 지키고 적을 퇴치하라. 자, 다시 또 시작해보도록 하고요. 자, 일단 최대한 올려, 올려, 올려! 올려서 파파박! 자, 상대방이 무기 부서졌고, 일단 바퀴도 부서졌고. 뭐야, 뭐야, 뭐야. 아, 그거 받아, 받아, 받아. <laughs> 자, 상대방 지금 무기도 없고 바퀴도 부서져갖고 아무것도 할 게 없죠. 아, 좋아, 좋아. 아, 이렇게 해서 또 보급품 열개에서 열어주도록 하고요. 아, 좋아, 좋아. 자, 이제 연료가 얼마 안 남기 때문에 상대 전투 찾기를 해갖고서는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상대방 뭔가 강력해 보이는데? 자, 다시 일단 뒤로 도망가면서 쏴주도록 할게요. 자, 좋아, 좋아. 상대방 지금 엄청 많이 맞고. 어, 바퀴 부서진 것 같은데? 바퀴 부서진 것 같다. 너. 너 바퀴 부서진 것 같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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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공격, 공격. Nice, nice, nice. 보병들 도와, 도와, 도와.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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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난 아직 바퀴 안 부서졌지롱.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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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일단 낮춰야 되겠다. 안 되겠다, 낮춰. 오케이, 오케이. 자, 또 승리. 나이스.
<laughs> 자, 마지막이 될 것 같네요. 상대 전투 찾기. 연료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싸울 수 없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상대방 뭔가 탱크가 부실해 보이는데? 무기는 있는 건가? 자, 높여서. 어, 무기 있네? 자, 좋아, 좋아, 좋아. 뒤로 후퇴, 후퇴, 후퇴. 후퇴하라. 자, 보병들 도와라. 그렇지. 상대방 바퀴 부서졌죠? 어, 대포도 부서지면 나의 승리. 나이스. 또 이겼다. 후후후. 오케이. 확인. 보급품 열어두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열심히 슈퍼 탱크로 싸워봤는데 탱크를 내 마음대로 꾸밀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매력이고요. 상대방을 찾아서 파바박 터트리는 맛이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